총 7개입니다. 총 7개. 7개인데, 자, 첫 번째부터 한번 가볼까요? 우선 첫 번째는 트럼프 이슈를 뭐 빼놓고는 얘기할 수가 없죠. 첫 번째는 CNN의 그 트럼프 이슈입니다. 뭐냐면 트럼프가 지금 두 번째 임기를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차르가 통치할 것이다. 차르? 차르가 뭐야? 차르? 웬 차르? 러시아도 아니고? 이 차르가 뭐냐면요, 미국에 있는 공식 직함은 아닌데, 이거는 꼭 트럼프 때만 있는 게 아니고 바이든 때도 오바마 때도 있었어요. 이거는 원래 러시아의 황제를 가리키는 용어 아닙니까? 근데 지금 미국에서는 차르란 말을 어떻게 쓰냐면, 대통령이 이래서 전권을 위임한 어떤 분야에 있어가지고 대통령이 행정부가 특정 분야에 있어가지고 아, 이 분야는 너한테 정권을 줄게, 그렇게 임명한 고위직 정책 책임자를 차르라고 해요. 차르. 차르. 트럼프가 앞으로 뭐 하겠다는 겁니까? 자기의 충신들한테 각 분야에 있어가지고 전권을 줘갖고 위임해가지고 일을 맡기겠다는 거예요. 물론 과연 트럼프가 전적으로 맡기겠는가는 모르겠지만 그런 기사입니다. 근데 트럼프가 요번에 임명한 사람들을 소개하고 있죠. 기사를 보면 CNN은 트럼프 당선인이 이 차르라 불리는 새 직책들을 지금 창출하며 주요 정책 실현을 위한 인선을 논의 중이라고 지금 보도하고 있습니다. 한 예로 노스다코타 주지사이자 트럼프 지지자인 더그 버검은 지금 에너지 정책을 주도할 에너지 차르로 지금 거론되고 있다고 하죠. 이 역할은 트럼프 에너지 정책 실현하기 위해 다양한 부처 간 조율을 담당할 권한을 부여한다는 거죠. 이거는 바이든 행정부 때 그 기후 고문이 있었어요. 기후 담당 고문이 누가 있었냐면 존 포데스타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거와 비슷한 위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버검은 내무부나 에너지부 장관으로 거론되었지만 방대한 관료 조직을 거치지 않고도 정책을 실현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 직책을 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장관하고 달라. 장관은 관료와 함께 일하는 거잖아. 근데 지금 이 트럼프가 임명하고자 하는 고위직 관료는 무슨 이 뭡니까? 조직 사회를 거치지 않고 일할 수 있는 그런 범위를 주겠다는 건데, 근데 그게 어느 정도 가능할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독단적으로 다 할 수 있나? 의회도 있고 그러는데. 근데 트럼프는 지금 그 차르 정치를 통해 가지고 무슨 상원이라든가 그런 거 다 피해갖고 지금 하겠다는 거는 건데, 마치 윤석열이 시행령 정치하는 것처럼 지금 트럼프도 이런 식으로 지금 차르 정치 하려고 한다는 거죠.
차르의 역할은 한마디로 관료 절차 줄이고 의회 인준 없이 즉시 업무를 착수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트럼프의 인선은 특정 직책보다 정책 실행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 이 직책에 대한 첫 발표는 트럼프 지지자들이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트럼프에 대한 충성심이 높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임명한다는 거죠. 최근에 기사가 많이 나왔는데 국경 차르, 이민, 트럼프 일기 때 이민 관세 단속국 임시국장 했었던 톰 호만한테 국경 차르 지금 맡기겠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국경뿐 아니라 해상과 보안까지 총괄을 맡기겠다는 거고, 지금 또 트럼프를 도왔던 로버트 F 케네디 있죠. 케네디한테는 보건, 농업, 의약품 관련해가지고 그쪽을 다루는 차르 역할을 맡겠다. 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제가 좀 이해가 안 되는 거는 무슨 말인지는 알겠어. 그러니까 장관은 아니고 행정적인 절차를 최대한 피하면서 그냥 일할 수 있는 자리를 주겠다는 건데, 그게 미국에서 얼마나 실현 가능한지. 왜냐면은 본인들은 하겠다고 하지만 어떻게 의회 승인 없이 마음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지금 트럼프는 지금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의회하고 대화하지 않고 하겠다는 거예요. 의회하고. 근데 이해가 안 되는 게 요번에 상원과 하원까지도 다 장악했잖아. 예? 요번에 트럼프가 상원, 하원 다 장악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의회를 패싱해서 그 차를 통해 갖고 정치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 트럼프는요. 대단하다. 예. 그래서 지금 이게 지금 미국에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연결되는 게 뭐냐면은 폴리티코. 트럼프가 이렇게 지금 인사하는 거에 그 메시지가 뭐냐. 지금 트럼프가 아까 말한 것처럼 그 차르 정치, 본인이 믿을 수 있는 사람한테 이렇게 지금 차르 역할을 맡긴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렇게 지금 인사가 막 지금 되고 있는데 그 메시지가 뭐냐? 그 기사가 나왔어요. 폴리티코에. 한마디로 그건 딴 거 아니에요. 트럼프한테는 오직 충성심. 충성심. 일기 때는 트럼프한테 이런 쓴말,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이번에는 그런 사람들 다 배제하고 오로지 충성심. 그런 사람들만 나는 뽑겠어. 그게 요번 인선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트럼프는 월요일 저녁 자신의 핵심 그 지지자들을 중요한 자리에 임명을 했대요. 하원의 앨리스 스테파닉 의원을 유엔 대사로 임명을 했고, 전 하원 의원 리 젠디를 환경보호국장으로, 마이크 월츠 의원을 국가안보보좌관으로 지명을 했다고 합니다. 또 스티븐 밀러와 톰 호만 같은 이민 강경론자들을 백악관 정책 담당자로 다시 임명했고 그 충성파들로만 행정부를 지금 구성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말 동안 이것도 뉴스에 많이 나왔었는데 전 국무장관 마이크 폼페이오하고 전 유엔 대사 니키 헤일리 같은 사람들도 측근으로 분류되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은 어떤 측근이냐? 비판적인 측근. 이런 사람들은 다 배제시켜버린다는 거죠. 이번에 트럼프는 자기한테 쓴소리하는 사람은 아예 옆에 안 두겠다는 거예요. 트럼프의 이런 인사 방침은 그의 두 번째 임기 동안 충성도 높은 인사들로 정부를 구성하고 이를 통해 더 강력한 행사권을 이제 행사하려는 의도로 보인다고 이 폴리티코는 말하고 있습니다. 정치적 임명에 대해 트럼프의 충성도 강조는 정치 임명에는, 그러니까 선출직이 아니고 임명직 공무원은 능력과 충성심이 중요하다. 그런 사고를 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 같았으면은 이거 코드 인사 아니야? 할 텐데 그런 거 없는 거예요. 사실 이 정도 필요하지요. 우리는 너무 사실은 코드 인사, 코드 인사 하는데 사실 코드 인사가 필요하지요. 어느 정도는. 근데 트럼프는 그냥 코드 인사 정도가 아니고 그냥 충성심을 본다는 거죠. 보수 성향의 변호사 마이크 데이비스는 트럼프가 첫 임기에서 교훈을 얻었대요. 아, 나한테 쓴말하는 것들은 내 옆에 두면 안 되겠다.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 본인한테 쓴말하지 않는 충성심 높은 사람들만 앉히겠다. 그렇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이렇게 해서 나라 꼴이 잘 돌아갈지 잘 모르겠습니다. 세 번째 이슈는 AP인데요. 이건 뭐냐? 뉴질랜드 총리가, 뉴질랜드 총리, 앞에 보인 사람이 크리스토퍼 럭슨 총리거든요. 총리가 오늘 과거 국가와 교회 보호시설에서 학대를 겪었던 생존자들에게 공식적으로 사과를 했습니다. 사과. 이게 뭐지? 국가폭력 문제인가? 국가폭력 문제는 어떤 나라나 다 있습니다. 근데 이게 보니까 어떤 거냐면 그 뉴질랜드 총리가 수십 년간 국가와 교회의 보호시설에서 학대와 방임당한 수십만 명의 어린아이와 성인 생존자들이 있대요. 그들한테 요번에 이제 무조건적인 사과를 했다는 거죠.
이게 언제? 오늘 11월 12일 날, 오늘 있었다. 오늘 국회에서 생존자들이 앞에서 지켜보고 있는데 끔찍했고 가슴 아팠으며 잘못된 일이었다라고 하면서 절대로 일어나면 안 되는 일이었다 하면서 사과했다고 합니다. 뉴질랜드 정부가 조사한 보고에 따르면 약 20만 명이 1950년부터 2019년까지 국가와 위탁가정 및 교회 시설에서 신체적, 성적, 심리적 학대를 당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피해자 중에는 대부분이 누구냐면 마오리 원주민. 마오리 원주민. 그 원주민들을 아마 위탁가정이라든가 교회 시설에서 이 양육을 했나 보죠. 뭐 가둬둔 건지 모르겠지만, 근데 그런 식으로 하면서 엄청난 폭력과 그런 게 있었나 봐요. 럭슨 총리는 여러분의 인생 경로를 바꿔버린 이러한 일들에 대해 정부가 책임을 져야 한다고 밝혔으며 전임 정부들을 대신에 사과한다고 덧붙였대요. 그런데 이렇게 사과하고도 또 한쪽에서는 욕을 먹는 이유가 뭐냐? 진정한 사과는 그 배상 문제가 같이 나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배상 문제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이 없었다. 그래서 이게 사과 맞냐? 하면서 지금 비판이 있다고 합니다. 이번 조사는 뉴질랜드 역사상 최대 규모였고 전 세계 여러 국가들이 과거 보호시설 내 학대에 대해 조사해온 그 가운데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약 65만 명이 관련 시설에서 보호를 받았고 이 중에 3분의 1이 학대와 방임 받았다는 거죠. 우리로 따지면은 형제복지원, 뭐 선감학원 뭐 그런 거잖아요. 형제복지원, 선감학원이 뭡니까? 소위 불황아들이나 이렇게 데려다가 사실은 여기서 단체 활동 시킨 거거든요. 그러면서 엄청난 인권유린이 있었는데 그런 게 뉴질랜드에서도 있었나 봐요. 교회라든가 국가기관이라든가 위탁가정이라는 이름으로 하면서 이게 있었나 봐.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요번에 사과를 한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배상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런 거에 대해서 정확한 계획이 나오지 않아갖고 아주 비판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뉴질랜드는 정부 보호시설 내 아동에 대한 신체 수색을 금지하는 법 개정안을 요번에 발표를 했고요. 또한 매년 11월 12일을 국가 추모일로 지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가해자들 있지요. 가해자들 중에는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있나 봐요. 그 사람들 이름을 딴 도로가 있대. 그 도로들 이름을 다 요번에 바꿔버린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럭슨 총리는 여러분의 트라우마를 반복적으로 겪게 만든 점에 대해서 깊이 사과드린다고 말하면서 정부와 관료 기관들이 더 나은 책임감을 가지고 향후 개선을 약속한다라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이게 오늘 AP에서 얘기한 뉴질랜드 소식이었고요. 오늘 BBC하고 NHK가 그 중국 이야기를 다뤘거든요. 이번에 중국에서 60대 남성이 차량을 몰고 그냥 군중들한테 돌진해가지고 수십 명이 사망하고 다치는 사고가 이번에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뭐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근데 내가 이걸 왜 가져왔냐면 지금 중국에서 최근 몇 달간 이런 식으로 무차별 폭력이 지금 연달아 일어나고 있대요. 지난 9월 달에는 상하이 한 슈퍼마켓에서 남성이 흉기를 휘둘러갖고 3명이 사망하고 여러 명이 부상을 입었고, 또 같은 달 남부 중국에서도 중국에서 일본인 학생이 학교 근처에서 피스풀장에서 사망했다고 하는데, 근데 BBC에는 정확히 안 나왔는데 오늘 NHK를 보니까 지금 중국 차량 돌진해가지고 35명이 사망했대요. 35명이. 그리고 44명이 부상하고. 이것 때문에 지금 일본 대사관에서는 그 일본 체류 중인 중국에 체류 중인 일본인들에게 사람들 많이 모인 장소에 가지 말라고 지금 주의를 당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중국에 한국 대사 없죠, 지금. 지금 중국에 한국 대사가 없어요, 지금. 일본은 자국민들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한국 대사관도 뭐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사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게 골 때려요. 오늘 가디언 기사 하나 더 갖고 왔는데, 야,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갖고. 이게 뭐냐면요. 호주에서 남성이 자기 부인한테 휴가 가자고 이야기를 하면서 부인과 아이 둘을 데리고 어디를 갔냐? 수단에 갔어, 수단. 근데 수단에 갔는데 수단에 가기 전에 어떻게 했냐면 부인의 비자를 취소해버렸대요. 비자가 취소가 돼도 여행 갈 수 있나 봐. 근데 문제는 못 들어오는 거지. 근데 부인의 비자를 의도적으로 취소해놓고 부인과 아이 데리고 수단에 갔어. 그래놓고 부인을 수단에 버려두고 아이 데리고 집으로 돌아왔다는 거죠. 그리고 부인이 아무것도 없는데 수단에서 그냥 완전히 벙찌는 거죠. 그래서 16개월 동안 수단에 있다가 이집트에 있는 그 뭡니까 대사관 도움으로 임시비자 받아갖고 돌아왔다는 거 아닙니까? 그거와 관련해갖고 이제 재판이 있었는데 이 호주에서 아내 버리고 떠난 남성을 요번에 이 오스트레일리아 그 법정에서 이 뭡니까 그 실형을 선고했다, 그런 내용입니다. 진짜 어이가 없어요. 어이가. 그 52세 실형을 선고했는데 4년 6개월형을 선고했다고 합니다. 이 52세 남성은 호주 빅토리아주에서 출국 인신매매 혐의로 이번에 유죄받은 첫 그 사례라고 합니다. 출국 인신매매란 타인이 원치 않는 출국을 강요, 협박 또는 기만으로 유도하는 범죄래요. 야, 내가 이런 거 봤어요. 정말 나쁜 놈들인데 치매 걸린 부모님을 해외여행 보내준다고 하면서 같이 해외 나갔다가 해외 버리고 오는 경우가 있었어요. 우리나라에서도. 정말 나쁜 새끼들이죠. 근데 이거는 부인을 버리고 왔어. 근데 난 이해가 안 되는 게, 아니, 버리고 온다고 다 큰 성인이 여기서 못 돌아오겠습니까? 사람이? 어떻게 해서든지 돌아올 수 있지. 그 나라에 다 대사관들이 있는데. 그래서 이걸 왜 이런 짓을 했을까? 자세한 내용이 기사에 없어갖고 모르겠는데 이렇게 어처구니 없는. 그래서 부인이 하여튼간 16개월 만에 돌아와갖고 소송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감옥 갔어요, 남자요. 그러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남성이 근데 어떤 남성이냐? 이상한 사람이 아니래요. 교육 수준이 높고 그 지역사회에서 활동을 굉장히 열심히 하는 남자라는 거예요. 멀쩡한 남자라는 거야. 근데 왜 이랬을까? 너무 황당해. 제가 그 다른 기사를 한번 검색해 봐야겠어요. 왜 이렇게 했는지. 너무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어서 제가 하나 가져왔고요. 이번에 로이터에서는요, 그 프랑스의 신문사들이 소셜미디어 X, 일론 머스크가 가지고 있는 이 X한테 이번에 법적 조치를 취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프랑스 신문사들 있잖아요. 르몽드, 르 피가로, 르 파리지앵 같은 이 언론사들이 X를 상대로 자사 콘텐츠를 무단 사용한 대가를 지급하지 않았다라고 해서 법적 조치를 취했다고 합니다. 이게 보니까 구글이라든가 메타 같은 경우는 그 보조적 권리라고 해갖고 신문사들한테 비용을 전달한대요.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페이스북 같은 데다가 기사 같은 거 링크 걸고 막 하잖아요. 내가 좋은 기사 있는데 하면 링크 걸죠. 그럼 사실은 링크 거는 게 이런 우리 기사를 통해 가지고 너희 그 페이스북이나 너희 뭐 구글이나 너희 뭐 메타나 이런 애들이 우리 기사를 유통함으로써 너희가 지금 돈 벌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우리한테 보조적 권리가 있는 거니까 비용 지불해. 근데 그게 메타라든가 아니면은 아까 말했던 뭐 구글이라든가 그런 데는 돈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X는 주지도 않고 있고, 그리고 법원에서 정보공개 청구를 했나 봐요. 정보 공개하라고. 너희들 지금 얼만큼 이런 기사들을 많이 유통하고 있고 얼마나 돈 벌고 있냐 했더니 이 X 같은 경우는 그냥 모른 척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이걸 보면서 야, 일론 머스크는 이 새끼는 정말 나쁜 새끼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 그냥 응? 콘텐츠 사용료 협상도 안 하고 있고 법원의 정보 제공 명령도 불이행하고 있다. 그래서 이번에 프랑스 언론들이 X에 대해서 고소했다. 그런 내용입니다. 마지막은 알자지라입니다. 알자지라에 굉장히 중요한 기사가 하나 나왔어요. 북한 기사가 나와갖고 갖고 왔는데, 북한과 러시아가 상호 방위 조약 비준을 했다는 거예요. 비준을. 이거 이미 지난번에 기사 많이 나왔는데, 그게 언제입니까? 지난 몇 월 달이지? 6월 달에. 지난 6월 달에 푸틴하고 김정은하고 서로 포괄적 전략 동반자 조약을 했거든요. 이미 6월 달에 했어. 근데 이게 요번에 러시아 의회가 11월 6일 날 그 조약을 비준했다는 거죠. 핵심 내용은 뭡니까? 핵심 내용은 여러 번 얘기했지만 군사협력이에요. 상호 방위조약. 한쪽이 공격받으면 한쪽이 바로 전쟁에 참여해서 돕는다. 한쪽이 침략을 당하면 한쪽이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즉각적인 군사적 지원을 제공한다는 내용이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지금 황당한 게 뭐냐면 이 알자지라 이 뉴스 마지막에 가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 지금 북한이 러시아를 위해서 지금 군사를 한 10,000명 지원했다. 그러고 하면서 갑자기 대한민국 얘기를 해요. 지금 뭐라고 나오냐. 남한의 윤석열 대통령은 북한이 러시아와의 협력관계를 통해 첨단 핵 기술을 받을 가능성에 대해서 우려를 표명했다. 윤 대통령은 북한 병력이 러시아에서 철수하지 않을 경우 한국도 우크라이나의 무기 지원을 검토할 것이라고 밝혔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알자지라가. 아니, 황당하죠. 아니, 북한이 우크라이나에서 병력을 지원하는, 후퇴하고 안 하고를 떠나가지고 우리가 왜 우크라이나한테 무기를 지원합니까? 근데 그게 지금 해외에서는 굉장히 진지하게 지금 주목하고 있어요, 이거를. 그래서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러시아랑 북한하고 상해 방위 조약을 맺었거든요. 이거 우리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정말 잘못 발 담그는 순간 이거는 정말 걷잡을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정부가 얼마나 무능하면서 얼마나 위험한지 몰라요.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거. 그래서 아까도 말했지만 MBS가 우리 조사에 군사가 아니고 참관단도 보내지 말라는 게 지금 60%가 넘잖아요. 그럼 보내지 말아야지. 그런데도 지금 보내겠다는 거거든요, 저거. 아, 정말 너무너무나도 무능하면서 너무너무나도 위험한 놈들이야, 그냥. 그냥 무능만 한 게 아니야. 위험해. 어? 위험한 무능. 그래서 오늘 마지막 기사는 알자지라 기사로 여러분 함께 했습니다. 오늘 외신은 여기까지입니다.